My husband and I recently
최근에 저는 남편과 함께 일리노이주 나부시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에 머무는 동안 저희는 선지자 조셉 스미스가 집무를 보며 사무실로 사용하던 붉은 벽돌 상점 2층 방에 앉아 그곳에서 일어났던 회복에 관한 몇몇 역사적 사건들을 설명하는 안내인의 말에 열심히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바로 그 방에서 일어났던 상호부조회 창립에 관한 일과 상호부조회 자매들에게 주었던 선지자 조셉의 가르침이 생각났습니다. 그 가르침들은 상호부조회를 창립하는 데 기틀이 되는 원칙이 되었습니다. 신앙을 키우고 시온의 가정을 강화하며 궁핍한 사람을 찾아 돕는 상호부조회의 목적은 상호부조회가 창립될 때부터 확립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목적은 선지자들이 하는 일의 우선순위와 언제나 일치했습니다. 초창기 시절 어느 모임에서 선지자 조셉은 고린도인들에게 보낸 바울의 서한을 인용했습니다. 바울은 사랑에 관해 역설하면서 믿음, 소망, 사랑을 언급한 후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결론 지었습니다. 바울은 사랑에 다음과 같은 특성이 담겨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선지자 조셉은 자매들에게 이같이 말씀했습니다. 좁은 시야로 이웃의 장점을 알아보지 못한 일이 없게 하십시오. 예수님처럼 행하고 싶다면 이웃을 바라보는 여러분의 영혼을 키워야 합니다. 순수함과 덕성을 기르고 선을 더 많이 행하면서 마음을 키워가십시오. 이웃을 향한 마음을 더욱 넓히십시오. 오랜 인내가 필요하며 인간의 실수와 잘못을 참고 견뎌야 합니다. 인간의 영혼은 참으로 고귀합니다. 경전에 나오는 사랑은 결코 시들지 않는다라는 선언이 상호부조회의 모토가 된 것은 이 모토가 바로 빈곤한 사람들을 돕고 영혼을 구원하라고 선지자 조셉 스미스가 상호부조회 자매들에게 준 이런 가르침과 임무를 아우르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상호부조회 자매들은 이런 근본 원칙을 기꺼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러한 근본 원칙은 바로 상호부조회가 하는 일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이란 무엇입니까? 사랑은 어떻게 얻습니까?
선지자 몰몬은 사랑을 그리스도의 순수한 사랑이라고 정의했고 바울은 사랑은 온전하게 매는 띠라고 가르쳤으며 니파이는 주 하나님께서는 계명을 주시어 모든 사람은 자애를 가져야 한다고 하셨으니 이 자애는 곧 사랑이라고 상기시켰습니다.
In reviewing Paul's previous description of charity, we learned that charity is not a single act or something we give away, but a state of being, a state of the heart, kind feeling that engenders loving actions.
앞서 바울이 설명한 사랑을 되새겨보면 사랑이란 한 번 하고 마는 행위나 무언가를 거저주는 행위가 아니라 사람됨과 마음의 상태를 보여주며 사랑의 행위를 낳는 친절한 감정을 뜻함을 알게 됩니다.
Mormon also teaches that charity is bestowed upon the Lord's true disciples, and that charity purifies those who have it.
몰몬은 또한 사랑의 주님을 참되게 따르는 자들에게 충만하게 주어지며 사랑을 지닌 사람은 사랑으로 순결하게 되리라고 가르쳤습니다.
In addition, we learn that charity is a divine gift which we must seek and pray for.
이에 덧붙여 우리는 이 사랑이야말로 찾고 간구해야 할 신성한 은사임을 배웁니다.
We need to have love in our hearts in order to inherit the celestial kingdom.
우리가 해의 왕국을 상속받고자 한다면 마음속에 사랑을 지녀야 합니다.
With the understanding that the Lord has asked us to girdle ourselves with the band of charity, we must ask, what qualities will help us develop charity?
주님께서 우리에게 외투와 같이 사랑의 띠로 몸을 두루두루 요청하셨음을 이해한다면 우리는 이러한 사랑을 발전시키는데 도움이 될 만한 자질이 무엇인지를 알려고 해야 합니다.
We must first have the desire to increase charity and be more Christ-like.
우리는 먼저 사랑을 키우고 더욱 그리스도를 닮으려는 소망을 지녀야 합니다.
The next step, pray.
그 다음 단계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Mormon exhorts us to pray unto the Father with all the energy and heart that we may be filled with this love.
몰몬은 우리에게 마음의 힘을 다해 아버지께 기도하여 이 사랑으로 충만하게 되라고 촉구했습니다.
This godly love is charity, and if we are filled with this love, so we shall be like him.
이런 신성한 사랑이 바로 자애이며 이 사랑이 우리를 채운다면 우리가 그와 같이 되어 갈 것입니다.
Reading the scriptures daily can turn our minds to the Savior and to desire to be more like him.
매일같이 경전을 읽으면 우리의 마음을 구주께로 돌릴 수 있고 더욱 그분을 닮고자 하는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In my office, I currently hang a painting by Ginevra Thatcher titled The Rescue of the Lost Lamb.
제 사무실에는 미네르바 테이체르트가 그린 잃어버린 양의 구조라는 제목의 그림이 걸려 있습니다.
It depicts the Savior standing among his sheep and tenderly holding the small lamb in his arms.
양들 사이에 서신 구주께서 어린 양을 포근히 안고 계신 모습의 그림입니다.
It helps me reflect on his invitation, which to me means minister to all those around you and give special attention to those in need.
이 그림을 볼 때마다 저는 내 양을 먹이라고 간청하신 그분의 부탁이 떠오릅니다. 저는 구주의 이 말씀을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돌보고 궁핍한 사람들에게 특별히 주의를 기울이라는 뜻으로 받아들입니다.
The Savior was the perfect example of how to extend charity.
구주께서는 사랑을 베푸는 방법을 완전한 모범으로 보이셨습니다.
During his mortal ministry, he showed compassion for the hungry, for the sinners, for the afflicted, and for the sick.
지상에서 성혈 베푸실 때에 그분께서는 굶주린 자와 죄지은 자, 고통받는 자와 병든 자들을 측은히 여기셨습니다.
He ministered to the poor and to the rich, to women, children, and men, to family, friends, and strangers.
가난한 자와 부유한 자, 여자와 어린이와 남자, 가족과 친구와 나그네를 가리지 않고 돌보셨습니다.
He forgave his accusers, and he suffered and died for all mankind.
자신을 고발한 사람들을 용서하셨고 온 인류를 위해 고통을 겪고 돌아가셨습니다.
Throughout his life, the prophet Joseph Smith also practiced charity.
선지자 조셉 스미스 또한 온 생애 동안 사람들에게 형제애와 존경을 보이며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He extended brotherly love and respect to others. He was well known for his kindness, affection, compassion, and concern for those around him.
주위 사람들에게 친절과 호의, 연민과 배려심을 보이는 사람으로 널리 알려졌습니다.
Today, we are blessed to have a prophet who embodies charity.
오늘날 우리는 사랑에 충만하신 선지자와 함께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President Thomas S. Monson is an example to us and to the world.
토마스 S. 몬슨 회장님은 우리뿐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십니다.
He wears the mantle of charity. He is kind, compassionate, and generous, a true minister of the Lord Jesus Christ.
그분은 사랑의 망토를 입고 계십니다. 친절하고 연민에 차 있으며 관대하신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목자이십니다.
President Monson teaches,
몬슨 회장님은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사랑이란 기대를 저버린 사람을 참을성 있게 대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쉽게 화내려는 충동을 이겨냅니다. 사랑은 부족함과 결점을 받아들이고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사랑은 신체 외모를 넘어 시간이 가도 희미해지지 않는 그런 특징을 바라봅니다. 사랑은 사람을 구분지으려는 충동을 거부합니다. 사랑을 지니면 형편이 어려울 때에도 기꺼이 봉사하고 사람들을 도우며 사람들의 인정이나 보답을 바라는 마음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이 본성이 되었기 때문에 임무 지명을 받지 않더라도 기꺼이 돕습니다. 친절하고 다정하며 관대하고 인내하며 흔쾌히 받아들이고 용서하며 포용력이 있고 이기심을 버린다면 사랑으로 충만해진 자신을 보게 됩니다. 상호부조회는 사람들을 섬기는 수많은 방법을 알려줍니다. 사랑을 실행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 중 하나는 방문 교육을 통해서입니다. 효과적인 방문 교육을 통해 사람들은 사랑하고 보살피며 섬길 수 있는 여러 기회가 찾아옵니다. 자애 혹은 사랑을 표현함으로써 우리 영혼은 순결해지고 성결하게 되며 더욱 구주를 닮아가게 됩니다. 매일같이 전 세계에서 사심 없이 가정을 방문하여 각 자매와 가족들의 필요사항을 보살피고자 방문 교사들이 행하는 수없이 많은 사랑의 행위들을 목격하면서 저는 경탄을 금치 못합니다. 이같이 충실한 방문교사 여러분은 그러한 작은 사랑의 행위를 통해 자신이 맡은 자매들을 돕고 돌보며 고양시키고 위로하며 그들의 말을 들어주고 격려하며 보살피고 가르치며 강화시킴으로써 구주를 따르고 또한 구주께서 친히 쓰시는 도구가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러한 성역을 보여주는 간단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로사는 심신을 약화시키는 당뇨병을 비롯해 여러 병을 앓고 있습니다. 그녀는 몇 해 전에 교회에 들어왔고 사춘기에 접어든 아들을 둔 미혼모입니다. 그녀는 자주 병원에 며칠씩이나 입원해야 합니다. 상냥한 방문 교사들은 그녀를 병원에 데려다 줄 뿐 아니라 병원을 방문하여 위안을 주고 아들을 집과 학교에서 돌봐줍니다. 방문 교사들은 그녀를 친구와 가족으로서 여기며 봉사합니다. 캐티는 어느 자매를 몇 차례 방문한 끝에 글을 읽을 줄 모르는 이 자매님이 글을 배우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캐티는 글을 가르치려면 시간과 인내와 꾸준함이 요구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돕기를 자청했습니다. 에밀리는 진리를 찾던 젊은 주부입니다. 남편인 마이클은 종교에 그다지 관심이 없었습니다. 에밀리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자 이웃인 상호부조의 자매 칼리는 그 가족을 위해 식사를 차려주고 아기를 돌보며 집안을 치워주었을 뿐 아니라 에밀리가 신권 축복을 받도록 해주었습니다.
Acts of charity softened Michael's heart.
이러한 사랑의 행위를 지켜본 마이클은 마음이 부드러워졌습니다.
He decided to attend church meetings and to meet with the missionaries.
교회 모임에 참석하고 선교사들을 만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Emily and Michael were recently baptized.
에밀리와 마이클은 최근에 침례를 받았습니다.
Charity never fades.
사랑은 결코 시들지 않습니다.
Charity is kind, seeks not her own, bears all things, endures all things.
사랑은 온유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President Henry B. Eyring says, the history of Relief Society is filled with accounts of such remarkable selfless service.
헨리 비 아이링 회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상호부조의 역사에는 경이로울 정도로 비이기적인 봉사의 일화로 가득합니다.
This society is composed of women whose feelings of charity spring from hearts changed by qualifying for and by keeping covenants offered only in the Lord's true church.
상호부조에는 오직 주님의 참된 교회에서만 주어지는 성약을 맺고 지킴에 따라 변화된 마음에서 솟아나오는 사랑의 감정을 지닌 여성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호부조의 자매들이 지닌 이러한 사랑의 감정은 주님께서 이루신 속죄를 통하여 그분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Their feelings of charity come from Him through His atonement. Their acts of charity are guided by His example come out of gratitude for His infinite gifts of mercy and by the Holy Spirit, which He sends to accompany His servants on their missions of mercy.
자매들은 주님께서 베푸신 무한한 자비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께서 자비를 베푸는 사명을 수행하는 종들에게 동행하도록 보내는 성신의 인도를 받아 그분께서 보이신 모범을 따라 사랑을 실천합니다.
Because of that, they have done and are able to do uncommon things for others and to find joy even when their own unmet needs are great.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자기 자신의 충족되지 않은 필요사항이 심각할 때에도 사람을 위해 비범한 일들을 해왔고 또 할 수 있으며 그런 가운데 기쁨을 찾을 수 있습니다.
Providing service and extending charity towards others help us overcome our own difficulties and makes them seem less challenging.
남에게 봉사를 하고 사랑을 베풀면 우리 자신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며 그 어려움이 덜 힘들게 느껴집니다.
I now return to the teachings of the prophet Joseph to the sisters in the early days of the restoration.
이제 다시 선지자 조셉 스미스가 회복 초창기에 자매들에게 주었던 가르침을 살펴보겠습니다.
Urging the practice of charity and benevolence, he said, "If you live up to these principles, how great and glorious will be your reward in the celestial kingdom.
조셉 스미스는 사랑과 자선을 실천하도록 촉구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이 원리대로 생활한다면 해의 왕국에서 받을 여러분의 상이 얼마나 크고 영광스러운 것이 되겠습니까?
If you live up to your privilege, the angels cannot be restrained from being your associates."
여러분이 받은 특권에 부응하는 합당한 삶을 산다면 천사가 여러분과 친구가 되는데 아무런 제한이 없을 것입니다.
Like in the early days of Nauvoo, where the sisters went about helping those in need, so it is today.
초창기 시절 나부에서 자매들이 궁핍한 사람들을 찾아 도왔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그렇습니다.
Sisters of the kingdom are great pillars of spiritual strength, compassionate service, and devotion.
왕국의 자매들은 영적인 힘과 자비로운 봉사와 헌신으로 세워진 위대한 기둥입니다.
Dedicated visiting sisters visit and care for one another.
헌신적인 방문 교사들은 서로를 방문하고 서로를 돌봅니다.
They follow the Savior's example and do as he did.
그들은 구주의 모범을 따르며 구주께서 행하신 대로 행합니다.
All women in Relief Society can be filled with love, knowing that their small acts of charity have a healing power for others and for themselves.
상호부조에 속한 모든 여성은 자신이 행하는 작은 사랑의 행위에는 다른 사람과 자신을 치유하는 힘이 들어있다는 것을 알며 사랑에 찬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They come to know with certainty that charity is pure love of Christ and never fadeth.
사랑이 그리스도의 순수한 사랑이며 결코 시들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됩니다.
When you read the Relief Society's history, it will inspire you to discover that this important gospel principle is a thread woven through the whole book.
여러분께서 상호부조의 역사를 읽으시면 이 중요한 복음 원리가 역사서 전체에 담긴 공통된 주제임을 발견하고 벅찬 감동을 느끼실 것입니다.
I conclude with an invitation to all the women in the church to live with a desire to be filled with the gift of charity, the pure love of Christ.
교회의 모든 여성 여러분에게 그리스도의 순수한 사랑인 사랑의 은사로 가득 찬 사람이 되기를 간구하시라고 권유드리며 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Use all your resources to do good, bringing relief and salvation to those around you, including your own family.
여러분이 지닌 모든 자원을 선을 행하는 데 사용하여 가족을 포함한 주위 사람들을 구조하고 구원을 가져다 주십시오.
The Lord will crown your efforts with success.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노력을 성공으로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May our knowledge of the great love the Father and the Son have for us, and our faith and gratitude for the atonement move us to develop and exercise charity towards all those around us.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께서 우리에게 지니신 위대한 사랑에 대한 지식과 속죄에 대한 신앙과 감사하는 마음이 우리를 움직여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을 키우고 사랑을 실천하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This is my prayer in the name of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Amen.
아멘.